네, 반갑습니다. 옥경님.
안녕하세요.
네, 김옥경님은 원불교 교리에 대해서 쉽게 흡수를 잘하고 계십니다. 삼십사 기 훈련에 가장 큰 언니로 든든한 기둥이셨었습니다. 혹시 훈련 받으시면서 궁금했던 사항이 있으신지요?
네. 뭐 많은 게 궁금한데요.
네네.
제일 제 기본적으로는 기독교는 신앙의 대, 대상이 확실하잖아요.
음. 아, 예.
근데 원불교는 그때 그거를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어느 분을 대상으로 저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음. 네. 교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 교무님 이것이 궁금합니다 시간인데요. 삼십사 기 신입교도 중에 김옥경 도바님이 있습니다.
네.
이 김옥경 도바는, 어, 교리에 대한 흡수력이 좋으십니다. 그런데 그 질문은 기독교에 관련된 질문인데, 기독교는 하나님이나 예수님만 믿으면 모든 소원을 다 들어주시고, 어, 간단하게 모든 위력을 주신다고 하-, 하신다.
네.
그래서 믿기가 쉬운데 원불교에 왔더니 뭘 믿자는 건지 잘 모르겠다.
네.
이런 질문이세요.
네.
우리는 어떤 걸, 어, 믿어야 되는지 그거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이게 불교 쪽이 거의 어렵죠. 네.
네네네.
한사님은 혹시 어릴 때 부모님 구두 닦아보셨어요?
네, 닦아본 적이 있습니다.
네. <laughs> 우리 어릴 때는 그 먹고 사는 것이 부모님이 모든 걸 주기 때문에 부모님만 믿으면 다 해결되죠.
어, 예, 예. 음. 예, 그렇죠.
뭐, 예, 위험해도 부모님에게만 뛰어가면 되고, 뭘 먹고 싶어도 부모님에게만 가면 되고, 뭐 놀고 싶어도 부모님에게만 가면 되고, 아파도 부모님에게만 가면 돼요.
네. 네네.
예.
그렇죠. 깜짝 놀래도 엄마, 아빠 이러죠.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어른이 돼서도 어, 내가 다 컸는데 부모님에 가서 해결이 될까요?
네. 부모님이 이제 노쇠하시고, 예.
그렇죠. 예. 그 돈이 들어오는 구멍이 어릴 때는 부모님에게서 왔는데 이제는 세상에서 내가 벌어야 되잖아요.
어. 네. 네.
그렇죠. 내가 아파서 이 몸을 치료하려면 옛날에는 어머니에게만 가면 됐는데 지금은 병원을 내가 찾아가야 되고, 예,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 저 조금은 정, 인류의 정신의 수준이 아직 어릴 때는 그 절대 신앙 내지는 뭐 이렇게 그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한 곳만 믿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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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를 들면 뭐 성황당 신을 믿거나 혹은 뭐 이렇게 나무신을 믿거나 뭐 용왕신을 믿거나 뭐 그러니까 이걸 부처 대종사님께서 뭐라 하시냐면 뭐 천지에 당한 재복도 부모에게 불상에게 빌고 부모에게 당한 재복도 불상에게 빌고 이렇게 해서 천지 부모 동포 법률 모든 데서 당한 것을 불상에게만 비는 신앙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 시대가 이제는 아니라는 것을 에, 말씀하셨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부채. 예. 네.
그러니까 이제는 그렇죠.
인지가 많이 발전하고 있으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가 보고 그 당처 당처에 합당한 것을 그쪽에서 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그러면 원불교는 신앙의 대상이 이제 복잡해졌어요. 예.
네.
그래서 이거를 저희들이 어, 세상을 전부 다 믿어라. 이렇게 하면 뭔가 이렇게 좀 신앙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일원상을 놓고 이 일원상을 믿게 하는데 이제 이것이 뭐냐면 제가 볼 때 이제 원리를 믿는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떤 이치, 이게 인과의 이치를 믿어서 복락을 구하고 자기의 본래 성품을 믿어서 안심을 얻고, 예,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어서 수행의 길을 찾고 이렇게 가는 것이 그것이 이제 나누면 이렇게 몇 가지로 되지만 결국 이걸 하나로 합쳐보면 어, 일원상이다.
진리. 네, 네.
이렇게 이제 원불교에서는 표현을 했지요.
일원상을 믿으면 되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일원상을 보고 믿어지질 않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교무를 했지만 처음에 일원상을 대상으로 이렇게 믿음이 안 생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상생활을 살면서 그 천지 곳곳에서 그 원리를 찾다 보면 점점 그게 일원상으로 이렇게 수렴이 돼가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 이렇게 그 누구에게 잘하면 그걸로 인해서 복이 온다.
네.
혹은 내가 감사할 때 그쪽에다 보온을 하면 서로 상생이 된다. 이런 것이 뭐 세상에 많이 널려서 가는 곳마다 그런 원리가 있지만 합쳐보면 그게 인과보응의 원리란 말이에요.
네. 음. 아, 일원상 안에는 인과보응의 진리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인과보응의 원리를 찾아서 이걸 한마디로 하면 뭘까? 그게 이제 사실 이론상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단단하고 자아 정체성이 강력하면 그러면 이제 내가 주체가 되고 세상이 이렇게 보면 종적인 관계가 되거든요. 근데 내가 주가 되고 세상이 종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만일에 자아가 약하고 자기 정체성이 부실하면 세상이 위압적으로 보이고 나는 거기 딸린 마치 예, 부속품처럼 보이기 때문에 주종이 바뀌지 않습니까?
내가 주체. 네.
네. 그래서 이걸 이제 바꿔서 나의 본래 청정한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는 불성을 믿게 되면 이것이 결국 나의 본래 불성은 뭘까?
네.
찾아보면 이것이 역시 일원상이다. 아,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수많은 사람들이 가리키는 그 어떤 교리나 종교나 뭐 철학이나 이런 걸 다 모아봐도 네. 결국 그게 예, 일원상의 뚜렷한 한 진리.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는 일원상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어, 이 일원상이 예, 모든 성자들과 이 현자들이 가리키는 지혜의 정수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일원상을 이렇게 신앙의 대상으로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들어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 이걸 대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마치 이것이 어릴 때는 엄마한테만 가서 기대면 다 됐는데 이제 어른이 되니까 복잡하고 어렵잖아요. 그런데 살다 보면 나도 이제 서서히 그게 알아지고, 그래서 세상에 가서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인사하고 저 사람에게 저렇게 인사하고 또 이 일은 이렇게 하고 저 일은 이렇게 하고 그걸 이제 내가 다 알아서 가지만 지금 어른이 돼서 사시는데 조금 더 불편하거나 헷갈리거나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신앙이 깊어지다 보면 일원상 신앙으로 서서히 이렇게 돌아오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그래서 원불교에서는 간단하게 불생불멸의 이치와 인과보응의 원리를 한 글자로 표현해서 한 뚜렷한 일원상이다. 그래서 우리가 일원상을 믿는다. 이렇게 하게 됩니다.
아, 예. 그러니까 교감님 말씀은 인과보응에 의해서 내가 짓고 내가 받는다.
네.
내가 복을 짓고 죄를 짓고 또 복과 죄를 내가 받는다. 국경님, 교감님 말씀 잘 알아들으셨죠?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